자, 전체 집합 U의 세 부분 집합 A, B, C에 대해서 그림과 같이 벤 다이어그램의 색칠한 부분을 집합으로 나타내면 이라고 했습니다. 이 부분을 지금 벤 다이어그램이 색칠이 되어져 있고 이것을 우리가 식으로 표현할 수 있어야 된다는 이런 얘기예요. 자, 보니까요. A하고 B의 어, 교집합 부분 중에서도 C하고의 교집합 부분에 해당되는 부분이 이렇게 색칠이 되어 있어요. 일단은 이 부분, 선생님이 표시한 이 부분부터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그럼 이 식은 A하고 B의 교집합으로 표현이 가능하고요. 게다가 이것들 뿐만 아니라 얘네들과 C하고의 겹치는 부분이기 때문에 거기에 C의 교집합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지금 이것들을 괄호를 풀어냈을 때 그대로 A 교집합 B, 교집합 C라고 표현이 가능하죠. 그래서 답은 몇 번입니까? 일 번이 되겠습니다. 집합 문제예요. 전체 집합 U라고 하는 것은 X bar X가 뭐라고 지금 설명이 돼 있냐면 팔 이하의 자연수라고 설명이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일부터 지금 팔까지의 자연수들이 U에 들어가 있어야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자, 다음 두 부분 집합 A, A에는 이, 사, 육, 팔 지금 짝수들이 이렇게 보이고 있네요. 다음 B에는 X bar X는 팔 이하의 소수이다. 자, 소수라고 하는 것들 여러분들 일이 들어가 있다라고 착각을 할 수가 있는데 일은 소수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 그 다음에 삼, 오, 칠 이런 것들을 소수라고 해요. 소수의 정의를 이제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어, 일단은 약수가 어떤 수의 약수들이 존재하잖아요. 근데 약수가 자기 자신과 일, 요렇게 두 개밖에 없는 수. 요것을 소수라고 합니다. 그러면 일은 어때요? 소수는 일이라고 하는 것은 소수에 포함될 수 없는 게 지금 약수의 개수가 두 개가 돼야 되는데 only 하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일은 소수가 아니다라는 거 염두에 두고 계셔야지 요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 벤 다이어그램 안에다가 지금 여기 나와 있는 A하고 B를 염두에 두고 한번 숫자들을 이제 적어나가 볼 거예요. 자, 전체 집합 일단 일에서부터 육까지가, 아, 팔까지가 있는데 이, 사, 육, 팔이고 이, 삼, 오, 칠이니까 공통돼 있는 숫자는 이밖에 지금 보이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를 가운데에다가 써줄 거고, 그 다음에 이를 제외한 나머지는 이렇게 A 자리에다가 써주셔야 되는 거죠. 다음 삼, 오, 칠은 어디다가? 삼, 오, 칠은 여기다가 이렇게 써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지금 이제 안 써져 있는 숫자를 바깥쪽에다 써줘야 되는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제 일부터 팔까지가 다 쓰여졌고요. 그래서 이 벤 다이어그램의 색칠한 부분에는 무슨 수만 있어요? 일이라는 숫자만 이렇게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 속하는 원소는 일 번 일이 답이 됩니다. 집합 문제네요. 집합에 대한 문제인데요. A, B에 대해서 A 교집합 B가 공집합인 것을 구하라고 했어요. 자, 교집합이 공집합이다. 그럼 공통된 부분이 없다라는 얘기죠. 자, 일 번 보니까요. A의 원소가 일과 삼입니다. B의 원소는요, 이와 사와 육. 자, 공통된 숫자가 보이나요? 공통된 원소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요게 정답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답은 일 번이겠고요. 자, 그래도 이 번, 삼 번, 사 번 같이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자, A의 원소가 A, B, C가 있고 B집합은 C, D, E가 있는데 공통된 원소 C라는 것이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교집합이 C라고 하는 원소 한 개가 있습니다. 다음 삼 번은요. A가 일, 이, 사가 주어져 있고요. B는 X bar X는 육의 약수라고 주어져 있기 때문에 육의 약수 써보면 일, 이, 삼, 육이라고 쓸 수가 있죠. 자, 그렇다면 공통된 원소는 일과 이가 두 개가 이렇게 잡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다음 사 번입니다. 자, A는요. X bar X는 오 이하의 짝수래요. 오 이하의 짝수이다. 뭐가 있을까요? 이랑 사가 이렇게 있을 거예요. 자, 그랬더니 B는 일, 이, 삼이라고 하는 숫자이기 때문에 이와 이 이렇게 공통된 숫자가 보입니다. 그래서 교집합이 공집합이 될 수가 없. 자, 전체 집합 U가 있어요. 전체 집합 U는 일부터 십까지의 자연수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A에는 이, 삼, 오, 칠이 들어있어요. B에는 사의 약수가 들어있다고 했으니까 한번 써볼까요? 일 번 일, 이, 사 이렇게 세 숫자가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벤 다이어그램의 색칠한 부분에 속하는 원소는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럼 일단은 A하고 B의 공통 원소만 먼저 체크를 해볼게요. 이가 여기 들어갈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부분은 이 A하고 B의 공통된 부분이기 때문에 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죠. 사 번 문제로 넘어갈게요. 자, 두 집합 A, B에 대해서 A 마이너스 B를 묻고 있습니다. 집합은 여러분들이 좀 자신 있어 하는 단원이기도 하고요.
쉬운 부분이고 또 맨 앞에 수투로 따지면 맨 앞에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자신 있어 하는 부분이에요. 자, A에서 B를 빼라 그랬어요. 그런데 음, 일, 삼, 오, 칠이라고 하는 것을 원소로 갖고 있죠. B는 이, 삼, 오라고 하는 것을 원소로 갖고 있어요. 그러면 이가 있고 삼이 있고 오가 있는데 A에는 이가 없어요. A에서 B를 빼줘야 하는데 이가 없어요. 그러면 빼줄 수가 없죠. 그래서 여기서 이는 뺄 값이 없구나. 삼을 빼줄 거고 또 오를 빼줄 거고, 그래서 남는 건 A 마이너스 B에서 남는 것은 무엇 무엇이 남죠? 일과 칠이 요렇게 남죠. 그래서 답은 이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시겠네요. 사 번 문제인데요. 집합이에요. 집합 문제는 이번에는 딱 한 문제 출제가 되는데 그래도 여러분들 놓치지 마셔야 되는 것이 안 나올 수 없는 단원입니다. 자, 두 집합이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 A하고 B하고 집합이 어떤 집합이다? 같은 집합이다. 자, 그런데 A라고 하는 것의 원소는 이라고 하는 게 보이죠? B에도 이라고 하는 게 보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기는 또 뭐가 보여요? A 안에는 오라는 그런 원소가 보여요. 어, 근데 여기에 눈을 씻고 찾아봐도 오가 안 보여요. 칠! 그리고 여기 뭔지 모르는 숫자가 이렇게 있는데 그럼 얘가 바로 뭡니까? 두 집합이 같으려면 원소, 들어있는 내용물이 서로 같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얘가 아, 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걸 캐치해내지 못했어도 여기에 칠 보이시죠? 그럼 왼쪽에도 칠이 있어야 되는데 아, 눈을 씻고 찾아봐도 칠이 없네. 그럼 누가? 바로 여기 남아있는 이 원소가 바로 칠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A 플러스 일이 칠이다 이렇게 놓고 보면 A 값은 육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요. 답은 사 번이 되는 겁니다. 자, 십이 번 보니까요. 두 집합이 있어요. 이번에는 집합 문제예요. 집합. 자, A 집합이 있고 B 집합이 있어요. 이거 보고 우리 벤 다이어그램 한번 그려볼게요. A 집합이 있고 B 집합이 있어요. 자, 그런데 일, 삼, 오, 칠이라고 하는 게 A에 있고요. 일, 이, 사, 오가 있는데 여러분들 벤 다이어그램 그리실 때는 일단은 공통범위, 공통범위에 있는 거, 공통된 숫자들은 동그라미를 먼저 쳐놓으시는 게 좋아요. 자, 그래서 공통에 들어있는 게 일하고 오구나.
공유하고 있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A에만 속해 있는 게 삼하고 칠이고요. B에만 속해 있는 게 이랑 사예요. 그러면 A 교집합 B는 뭐예요? A 교집합 B는 요 공통 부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공통 부분 일하고 오가 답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만약에 문제에서 A 합집합 B를 물어봤어요. 그럼 우리는 뭐라고 대답하면 되죠? 이거 전체를 다 아우를 수 있는 거니까 일, 이, 삼, 사, 오, 칠 요거 다 적어주시면 되겠죠. 여기까지. 음. 자, 그래서 답은 십이 번에 이 번이 되는 겁니다.